어느 명절, 평소와 다름없이 편안한 차림으로 시댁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표정은 차갑게 굳어 있었죠. 아가, 너는 시댁 오는 날 옷이 그게 뭐니? 하다못해 동네 슈퍼 갈 때도 그렇게는 안 입겠다. 제 옷차림을 위아래로 훑어보시며 비꼬는 시어머니의 말에 저는 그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은 곤란한 표정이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명절 내내 시어머니의 지적은 계속되었습니다. 친척들이 모인 자리에서도 제 옷차림과 검소한 생활 방식을 두고 대놓고 험담을 하셨습니다. 우리 며느리는 벌이가 시원찮아서 늘 저렇게 다닌다니까. 이러니 언제 사람 구실할지 저는 그저 웃음으로 상황을 넘기려 애썼지만 마음속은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며칠 뒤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가, 너 혹시 루나 패션이라고 아니? 요즘 그렇게 핫하다는 브랜드인데 거기 옷 하나 구해다 주면 안 되겠니? 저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제가 바로 루나 패션의 대표이자 디자이너였기 때문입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옷 만드는 일을 부업 정도로 생각하고 늘 무시했습니다. 특히 제가 디자인한 옷들이 워낙 심플하고 실용적이라 평소 화려한 것을 좋아하는 시어머니 눈에는 들어오지 않았을 겁니다. 루나 패션은 소위 아는 사람만 아는 브랜드였고 저는 제 신분을 철저히 숨기고 활동해왔습니다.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루나 패션 옷을 구해달라 졸랐습니다. 지인이 그 옷을 입고 왔는데 너무 고급스러워 보였다는 겁니다. 저는 내심 통쾌했지만 여전히 제 정체를 밝힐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의 비웃음과 무시가 트라우마처럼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남편에게 솔직하게 말하려 했지만 남편은 언제나처럼 어머니 원래 그러시잖아. 내가 이해해라며 회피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루나 패션이 유명 백화점에 입점하게 되면서 대대적인 홍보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행사 준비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습니다. 그런데 행사 당일 예상치 못한 인물이 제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였습니다. 시어머니는 VIP 고객 자격으로 제 행사에 초대된 것이었습니다. 제 얼굴을 본 시어머니의 얼굴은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토록 무시하고 촌스럽다고 비웃었던 며느리가 자신이 탐내던 명품 브랜드의 대표이자 디자이너였다는 사실에 시어머니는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수많은 취재진 앞에서 시어머니는 저를 향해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아가, 내가 루나 패션 대표였니? 제 질문에 주변의 시선이 집중되었고 시어머니의 얼굴은 새빨개졌습니다. 시어머니의 오만함과 편견은 그날 사람들 앞에서 산산조각 났습니다. 과연 시어머니는 이 충격적인 진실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할까요? 저와 시댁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사연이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세요.